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
운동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식단 관리도 필수지만 음식의 종류에 따라 먹는 시기를 챙겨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 후 배고픔을 유지하는 것은 일시적으로는 몸무게 감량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운동으로 인한 신체 효과를 오랫동안 유지하려면 배고픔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. 열심히 운동하고 난 후 잘 먹는 것까지 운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. 운동을 마치고 나면 허기져 음식을 먹고 싶은 욕구보다는 식욕이 억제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하지만 운동을 마친 후 먹는 음식은 더 신경 써서 챙겨 먹어야 합니다. 특히 근육 운동을 하고 난 후라면 운동 중 관절이나 근육의 손상을 회복시켜주기 위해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. 운동 후 1시간 이내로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어준다면 장기적인 운동 효과를 유지하고 탄탄한 몸매를 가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, 계란이나 닭가슴살입니다. 계란의 노른자에는 근육 형성을 돕는 지방산과 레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운동 후 챙겨 먹는 단백질 식품으로 좋습니다. 닭가슴살 역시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빼놓지 않는 식품 중 하나인데요. 근육 손실을 막아주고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가 쉽고 운동으로 떨어진 기력을 회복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연어입니다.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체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고 면역력을 올려주는 효능까지 있어 운동기간에 섭취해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과한 운동을 하면 손실된 근육을 보충해주고 연어의 풍부한 단백질과 비타민 D가 근육 생성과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감자와 고구마입니다. 운동 후 100g 정도의 고구마를 먹어주는 것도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. 다이어트 중이라면 고구마에 든 섬유질이 배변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해 노폐물 배출은 물론 운동으로 인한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. 이 외에도 고강도의 근육 운동을 하고 난 후라면 견과류나 올리브 오일을 얹은 샐러드로 건강한 지방을 섭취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 운동 전에도 근육 형성을 돕는 가벼운 단백질 음식이나 운동 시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바나나, 귀리를 섞은 잡곡밥 등의 건강한 탄수화물을 가볍게 섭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귀리는 운동하는 동안 혈당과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커피는 지구력을 향상시킵니다. 카페인이 각성 효과를 주어 운동 중 생기는 피로감을 60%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. 배고픔을 유지하면서 단기간에 몸무게 감량을 하기보다는 운동 효과를 오랫동안 지속시키기 위해 운동 전후 음식을 충분히 섭취해주는 것이 도움됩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.